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주식시장에 있어서 가을이 되면요, 가을이 되면 배당 관련한 이야기가 슬금슬금 뉴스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연말이 될 때 배당 관련한 투자, 그 이야기가 이제 가득 차게 되는데요. 자, 오늘, 어, 우연히, 어, 어젯밤에, 어젯밤에 우연히 이제 귀뚜라미 소리를 들으면서, 아, 그 가을이 왔구나. 드디어 배당 이야기를 할 때가 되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자, 매년, 예, 이즈음 되면 이제 배당에 관한 이야기를 드리곤 하는데요. 자, 올해를 보내면서, 예, 그 이전 이천십구 년보다 더 강렬한, 예, 현상, 주식시장에서의 현상을, 예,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식시장의 시장 평균 배당 수익률이 은행 예금 금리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높아졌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런 시대가 없었죠. 예, 우리는 완전히 다른 시대에, 예, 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는 은행 예금 금리보다 높아진 주식시장의 평균 배당 수익률을 보면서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시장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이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당 수익률. 과거에는 정말 정말 무시받던 게 배당 수익이었습니다. 자, 사람들은 주식 투자하다가 어쩌다가, 어, 계좌에 돈이 쑥 들어와 있어요. 오, 배당이 들어왔네. 기분 좋군. 예, 요 정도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배당금 자체가 엄청나게 컸던 것도 아니었죠. 예, 대부분의 뭐 대기업들의 배당 수익률은 과거에도 뭐 고금리 시절에도 일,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어, 심지어는 예, 일 퍼센트도 안 되거나 아예 배당 자체를 안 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했죠. 그러다 보니 배당 수익률을 예, 무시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은행 예금 금리하고 많이 비교당하곤 했었는데요. 자, 은행 예금이 <laughs> 이렇게들 이야기하곤 했던 것 같습니다. 아이고, 배당, 응? 그거 애들 과자값밖에 안 되잖아. 응? 아이고, 뭐 배당 뭐 이렇게 하면서 무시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 배당 수익이 은근히 은근히 강한 힘을 전체 주식 투자 수익률을 미약하지만 높여왔던 것도 사실이었어요. 그런데 그 효과가 미미했을 뿐이죠. 하지만 이천십육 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예, 어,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예, 배당 수익률이 은행 이자를 역전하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면서 마치 다윗을, 아, 골리앗을 다윗이 이기는 그러한 모습처럼 나타났던 것이죠. 와, 정말 이럴 일은 없을 것 같았는데 그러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에 여러 가지 이제 정책들이 반영이 되면서, 예, 기업들이 배당을 늘리고 그 과정에 이제 은행 예금 금리도 쭉 떨어졌습니다. 그 결과, 어, 이천십육 년에 일시적이지만, 예, 주식의 배당 수익률이 은행 일 년 예금 금리를 뛰어넘는, 순간적으로 뛰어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어요. 와, 놀랐죠? 예, 어떻게 저런 일이 역사적으로 처음이네. 처음이었어요. 어, 다만 그 이후에, 어, 예금금리가 다시 튀어오르고 미국이 이제 금리 인상 기조했지 않습니까? 자, 그와 함께, 어, 배당 수익률 자체가 뭐 거의 제자리 걸음을 맴맴 돌다 보니까, 어, 또다시 예금금리가 다시 높아지긴 하였어요. 하지만 이천십구 년을 기점으로 해서 배당 수익률이 은행 예금금리를 또다시 크로스했습니다. 그 이후 지금 어떻게 됩니까? 거의 일 년 반 가까이 주식시장의 배당 수익률은 은행 예금 금리보다 높은 수준에 있습니다. 자, 최근, 어, 코스피 시장의 시장 배당 수익률은 일 점 구, 일 점 칠구 퍼센트로 나오고 있어요. 예전 같으면요, 저 일 점 칠구 퍼센트 하면 아이고 저게 배당이야, 에이, 애들 과자값이지 이렇게 취급받았습니다만, 요즘 어우, 대형은행에 한번 가보십시오. 일 년 예금금리 하, 일 퍼센트도 안 줍니다. 예, 정말 큰 은행, 예, 정말 큰 은행 가면 영 점 구 퍼센트 아예 그렇게 못 받고 있을 정도죠. 자, 한국은행의, 어, 일 년 신규 예금금리 통계치를 보게 되면요, 지난 칠월 기준, 칠월 기준 영 점 구사 퍼센트였습니다. 예, 평균이. 자, 이렇단 이야기는, 예, 영 점 구 퍼센트대 일 년 예금금리도 허다하다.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분위기, 예, 주식시장의 코스피 배당 수익률이 은행 이자율보다 높고, 그리고 그 역전된 시기가 이천십육 년처럼 단발적으로 그친 게 아니고, 예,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은 엄청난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다. 사람의 마인드라는 것은, 어, 그 상황이 고착화되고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가게 되면요, 이거 고정관념화 됩니다.
아, 이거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만 뭐 팬데믹 이슈 때문에 배당 수익률이, 어, 조금은 감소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 기업의 이익이 급감하더라도 배당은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아요. 조금 감소할 뿐이죠. 그래서 배당 수익률 자체는 약간 줄어들 수는 있어도 지금 저 코스피 시장 배당 수익률 같은 경우 케이알엑스의 어, 통계치로 나오곤 있습니다만 그 값이 예, 작년 배당 기준이다 보니까 어, 약간 현재하고는 오, 실제 현실하고는 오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올해 배당이 줄어들더라도 그렇게 크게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줄어든다 한들 자, 일 년 은행 예금금리 영 퍼센트대까지는 떨어질 일이 전혀 없죠. 자, 어쨌거나 중요한 것은 지금 시장의 평균 배당 수익률이 은행 이자를 훨씬 뛰어넘었다. 이 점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종목 리스트를 쭉 한번 오늘 케이알엑스 한국거래소 페이지에서 뽑아봤어요. 어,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정렬을 했느냐, 배당 수익률 높은 순 해가지고 정렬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리스트는 이천삼백여 개 종목이 있었는데요. 자, 이 중에 어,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그 종목들 중에 우선주도 있고 뭐 그런데, 자, 배당 수익률이 높은 순으로 쭉 정리를 해봤더니, 자, 은행 일 년 예금금리 영 점 구사 퍼센트보다 높은, 예, 종목수가 팔백사십여 개에 이릅니다. 정말 그냥 흔합니다. 예, 흔해요. <laughs> 전체 종목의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은행 예금금리보다 높고요. 그리고 일 퍼센트 이상 배당 수익률인 종목은 팔백십육 개 종목에 이릅니다. 참고로 일 퍼센트 예금금리가, 어, 이 카카오뱅크 <laughs> 일 년 예금금리입니다. <laughs> 오늘 한번 조회를 해봤더니 그 정도 되더라고요. 자, 일 퍼센트 이상 배당 수익률을, 어, 기록하는 종목이 팔백십육 개 종목인데, 자, 그 리스트를 쭉 뽑은 다음에 구간별로 좀 나눠봤습니다. 일 퍼센트 포인트 범위 단위로, 배당 수익률 범위 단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배당 수익률 일 내지 이 퍼센트인 종목은 삼백사십오 개, 이 내지 삼 퍼센트면 백팔십육 개, 그리고 삼 내지 사 퍼센트 백이 개, 사 내지 오 퍼센트 칠십육 개, 오 퍼센트 이상 백칠 개 종목이 예, 있었어요. 와, 이거 엄청난 숫자 아닙니까? 지금 배당 수익률이 은행 금리보다도 높은 그러한 종목들이 전체 삼분의 일 정도 되고, 그리고 심지어, 어, 우리가 생각할 때 한 삼 퍼센트 이상이면 엄청난 고배당이잖아요. 고배당 수익률.
삼 퍼센트 이상인, 어, 종목인 경우 거의 한 이백팔십여 개 종목에 이른다는 점에서, 와, 이거 우리 정말 고배당 수익률 개별 종목 단위에서도 정말 흔하다. 어, 열 개 종목 중에 하나 이상이지 않습니까? 정말 고배당 종목들도 흔하고 시장 전체 배당 수익률도 높은 것이 지금 시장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요, 사람들의 고정관념과 패러다임, 예, 의식의 패러다임이 바뀌게 됩니다. 어, 우리가 재테크하는 데 있어서 오랜 기간 예금은 정말 착한 이미지였잖아요. 뭔가 살, 선량한 이미지고, 그리고 초등학교 때 노래 배울 때 어떻습니까? 땡그랑 한 푼, 땡그랑 두 푼, 뭐 이러면서 이제 돈 모아서 예금하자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 예, 아이들도 그렇게 배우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땡그랑 주식, 뭐 땡그랑 뭐 딴 주식 뭐 이런 노래는 없잖아요. 어, 반대로 주식에 대한 이미지는 부정적이었습니다. 예, 심지어 예전에 어떤 아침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 이천십 년대 어느 날이었는데 아침 드라마 아니면 저녁 드라마인데 그 약간 어쨌거나 약간 막장기가 있는 드라마입니다. 거기서 표독한 시어머니가, 표독한 시어머니가 우리 며느리는 착해서 주식 투자 같은 거 안 해요 하면서 사람들한테 자랑하는 그러한 장면이 있었을 정도로 주식 투자에 대한 이미지는 나빠도 예금에 대한 이미지는 좋았죠. 자, 그런데 지금 실질적으로 이자 자체가 없는 시대 아닙니까? 영 점 몇 퍼센트 시대. 자, 이 이자 자체의 의미가 없는 시대입니다. 이게 이천십육 년에 잠깐 배당 수익률이 역전됐어요. 그리고 그 후에, 그 후에 한 일 년, 이 년 가까이 다시 뭐 예금이 더 높아졌지만 작년 중반부터 해서 지금까지 일 년 이상 배당 수익률이 예금 금리보다 높아진 그러한 시대가 됐습니다. 자, 앞서 언급드린 대로 일 년 이상 되면 사람들은 고정관념화합니다. 예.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어? 주식시장이 예금에 돈 넣어두는 것보다 훨씬 낫네? 그러한 고정관념이 자리하게 되고, 그 결과 이천이십 년 동학개미운동 속에서 자금이 주식시장으로 밀물처럼 들어온 이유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이 돈들이 다시 예금으로 갈 것인가? 그건 또 이게 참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금리가 없잖아요. 오히려 뭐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돈 맡기면은 예, 오히려 이자는 주기커녕 보관료를 받는 그러한 나라도 있죠. 일본 같은 경우. 자, 그래서 일본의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 어, 제가 작년 시월에, 작년 시월입니다. 어, 칠십칠 차 정기 세미나. 이번에, 예, 이번 달에 팔십팔 차 정기 세미나죠. 자, 작년, 어, 시월에 했던 정기 세미나에서 이용한 자료인데요. 지금 화면상의 표는 일본 증시에, 어, 일부, 일본 증시는 일 부, 이 부 나누어져 있습니다. 예. 쉽게 얘기해서 뭐, 대형주, 뭐, 조금 이제, 어, 작은 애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연평균 배당 수익률을 보게 되면, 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미, 어, 이천 년 초중반부터 해서 제로금리 수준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자, 이자유, 아, 배당 수익률이 이천 년대, 어, 일 퍼센트에 있었고, 그리고 이천십 년대는 그 배당 수익률이 일 점 오에서 이 퍼센트대 중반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 후에, 이런 분위기 이후에 아베노믹스 속에 일본 증시가 급등을 했죠. 그리고 실제 일본인들 같은 경우, 어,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 배당 수익률의 의미는 매우 크고, 그리고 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주주 우대권이란 게 있어가지고, 어, 배당 외에 뭐 예를 들어서 햄버거 회사다 그러면 햄버거 쿠폰을 줘요. 아, 이게 참 주주 우선 정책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투자 문화도, 예, 주식 쪽이, 주식 쪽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메리트가 많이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 보게 되면 전체, 어, 투자 수익률 중 삼분의 이가 배당 수익률입니다. 예, 전체 배, 투자 수익률 중 주식과, 어, 주식 투자에 따른 총 투자 수익률 중 삼분의 이가 배당에서 발생됩니다. 나중에 우리나라도 뭐 지금은 이제 저평가된 증시에서 이제 제자리로 찾아가는 과정이지만, 나중에, 어, 우리나라 증시가 안착된 후에는, 예, 배당 수익률이 절대적인 위치에 있을 것인데, 그때쯤 되면은 은행금, 그때쯤이 돼도 은행금리보다도 훨씬 높은 위치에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러한 것은 지금 주식시장으로 자금이 이동화되는, 이동되는, 고착화되는, 어, 중요한, 어, 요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러한 분위기 속에 우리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 돈들은, 예, 주식시장으로 계속 유입될 것이다. 대신 단기적으로 뭐 한 몇 달 정도 꿀렁꿀렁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큰 흐름은 바뀔 수밖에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어, 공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는 마음에 감사드립니다. 자, 벌써 금요일입니다. 그리고 주말이 눈앞에 다가왔어요. 자, 주말 편안히 보내시고요. 자, 한번 우리 편안히 생각하면서 어, 내 종목의 배당 수익률은 어느 정도 되지, 이런 것도 한번 셈해 보시는 것도 어, 우리 쉬는 동안에 예, 재밌는 하나의 취미 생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 다음 주 월요일에 증시토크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